안녕하세요. 플랜트마스터입니다. 오늘은 판매가 아니에요. 오늘은 어, 스카프를 어, 우리가 꽃을 다 봐, 보고 나서 나서 어, 그 뒤로 놔뒀는데도 꽃이 안 핀다고 <clears throat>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꽃이 다 지고 다 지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. 이 친구도 보면 지금 꽃이 다 져가거든요. 물론 이제 또 여기서 꽃대도 나오긴 나오는데 이 가운데서 나오는 싹을 편하게 잘 나올 수 있게끔 겉, 이 저기 뭐야 이파리들을 정리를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또 이 친구는 지금 보면은 영양실조에도 걸려서 이렇게 잎이 초록이잖아요. 이렇게 수박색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. 이거 뭐 전혀 차이가 틀리죠. 차이가. 예. 그래서 얘네는 얘는 화분갈이까지 싹 해주고 뿌리 정리하고 화분갈이 해주고 잎 정리하고, 네, 그렇게 지금 해줄 거예요. 그래도 다행히 먼저번에 한 번은 해줬는지 이렇게 보시면은 잎이요. 음, 잎이 이 잎 하나에서 잎 하나에서 어, 요 끝에 요 끝에서 요 끝에서 꽃대가 올라오거든요. 지금 이게 두 개 나왔어요. 두 개. 두 개 나오고 더 나올 것 같지 않아요. 이런 잎은 정리를 해주세요. 왜냐면 얘가 좀 이렇게 활기차게 나와야 되는데 이 바깥에 잎이 하나 더 있으니까 얘가 활기차게 자라지를 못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칼로 음, 칼로 떼내버려요. 이렇게 끝, 끝에까지. 예, 이게 정리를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어, 뭐 어떤 분은 여기서 싹이 또 나오니까 자르면 안 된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보면 지금 꽃이 다 폈어요. 이게 더 나올 기미가 없거든요. 근데 이건 삽목을 해요. 버리지 마시고 삽목을 하고, 이거 봐, 지금 옆에서도 싹 나오는데도 어, 여기에 기운을 쏟느라고 얘가 제대로 성장을 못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. 그리고 이파리도 이렇게 좀 정리도 해주고요. 이파리도 정리해주고, 지금 얘가 영양실조에 걸린 애라서 지금 이렇게 연색으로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음, 이걸 이제 파서 어, 이제 묵은 뿌리들을 다 제거를 해줘요. 제가 뺄 거예요. 빼서 뿌리도 정리를 해줄 거예요. 싹 뿌리 정리까지. 네.
어, 아이고, 안 나오려네. 자, 이렇게 해서. 어, 이거 봐요. 이렇게 뿌리가 많이 성장이 됐는데 이제는 이 많은 뿌리가 필요 없어요. 저는 그래서 이걸 다 이렇게 해서 뿌리를 정리해줘요. 정리해줘요. 자그마하게 정리해주고, 그리고 이제 이거 정리를 해주고 나면은 여러분들은 또 이 흙 갖고 또 스카프를 심는데 저는 안 심어요. 이거는 바깥에 채소 심을 때나 뭐 그런 흙으로는 써도 이걸 다시 스카프를 심는 거는 저는 결코 안 하거든요. 항상 미니 바이올렛도 그렇고. 그래서 이거는 이 흙은 예, 이제 버릴 거예요. 제가 버릴 거고. 자, 그리고 아이고, 꽃이 자꾸 떨어지네요. 아, 꽃대도 이렇게 다 이게 한 마리 간 거는 빨리 잘라줘요. 이렇게 오래 놔두고 볼 필요가 없어요. 영양 그냥 양분만 뺏길 뿐이지 어, 큰 식물에 이렇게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빨리 잘라주고. 근데 사실 어떤 분은 첫 꽃대를 또 잘라주는 분이 있어요. 왜냐면 첫 꽃대는 솔직히 안 이쁘게 나와요. 그러니까 첫 꽃대를 잘라주는 것도 맞는 말이에요. 그럼 두 번째 꽃에서는 아주 정상적으로 이쁘게 나오니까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걸 뿌리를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하면은, 네. 자, 정리를 하고요. 그래도 또 몰라서 이렇게 조그맣게 뿌리를 이렇게 남겨도 놔도 괜찮아요. 굳이 뿌리를 다 남겨놓을 필요가 없어요. 이 지금 요 잎이 많지 않기 때문에. 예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저는 이제 요거가 이렇게 됐으면 살균해요. 살균해줘요. 살균을 여기 특히 이렇게 잘라진데 상처난데 균이 못 들어가게, 자, 이렇게 해주고요. 근데 저는 흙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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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야초 흙도 쓰고 여러분들 많이 쓰는데, 저는 솔직히요, 농협에서 싸다고 해가지고 농협 그 상토를 샀는데 뿌리파리, 뿌리파리가 얼마나 나오는지요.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때부터 뿌리파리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식물에 많이 해를 입었어요. 이제 지금은 다 퇴치를 해서 없는데, 어, 지금은 이제 제가 상토를 살균을 싹 해온 상토, 뭐 한아름 상토를 저는 쓰고 있어요. 사실 뭐 한아름 상토에서 뭐, 뭐 받는 거 없어요. <laughs> 근데 제가 쓴다 보니까 그래도 이게 어, 살균이나 소독을 잘해와서, 이거 옛날에 썼을 때는 뿌리파리를 그렇게 신경을 안 썼거든요. 근데 지금 그, 그, 그 흙 쓰고 난 놈부터 그런 일은 제가 항상 이거 음, 한아름 상토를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아무것도 안 넣어요. 여기 뭐, 뭐 산초도 넣고 뭐 무슨 뭐 여러 가지 막 넣는데 저는 하나도 안 넣거든요. 그냥 이 상토, 그냥 이거 무비상토 아니고 그냥 상토 이거. 그럼 약, 약간 거름기도 있는 거죠. 그리고 이, 이거 화분을 심을 때는요, 물론 이제 어느 정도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잘 이거를 심는데, 근데 이렇게 심고 항상 흙이 요 정도까지 내려와서 있어야 돼요. 이 까뜩 이 흙을 넣게 되면 물을 줬을 때 넘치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 선으로 낮춰서 흙을 이렇게 해서 심게 되면은 물을 주면 여기 그득 찼던 밑으로 다 빠지거든요. 넘치지가 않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걸, 어, 요렇게 해서, 음, 이제 흙을 다 요렇게 넣고요. 예, 저는 요렇게 그냥 상토만 써요. 저는 어, 이제 더러는 뿌리파리 약도 빨아서 하는데, 글쎄 요즘은 그냥 이렇게 뭐 그렇게 하면 뭐 막 까탈스럽게 복잡하게 안 해도 얘네들은 잘 자라더라고요. 예. 자, 이제 됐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, 어, 흙이 요, 요 정도는 차야 물을 줬을 때 물 빠짐이, 어, 요 안으로만 다 하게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잎에 흙, 흙이 묻어있는 건 전 이걸로, 이, 이걸로 이렇게 다 털어줘요. 흙에, 잎에 흙이 없는, 없는 게 좋으니까요. 예. 이렇게 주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물을, 예, 물을, 어, 네, 물을 안 떠왔네요. <laughs> 물을 줘서, 예, 주고 나서요. 이제 이게 거름을 줘야 되거든요. 양, 영양제를. 근데 지금 주면 안 돼요. 절대. 심고 바로 주는 거는 얘한테, 어, 뭐랄까, 독약을 주는다랄까요. 그럴 정도로 안 좋은 거예요. 왜냐하면 뿌리를 건드렸기 때문에 뿌리가 이제 영양제 흡수, 흡수를 못해요, 얘가. 그렇기 때문에 이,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안정을 찾게끔 한 이십 일이고 한 달이고 얘가 잘 이게 자정 시들지 않고 잘 자라온다면 한 달 후에 그때 이제 그때 이 굼벵이 상토를 주시면, 예, 굼벵이 상토를, 예, 이럴 때는 좀 많이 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큰 숟갈로 해서 한 두 숟갈 정도 이렇게 위에다가 다 뿌려주면은, 예, 그러면 이제 얘가 영, 양분을 빨아들이는 후부터는 잘 자라거든요. 이제. 예, 그래서 요렇게 지금, 그러니까 꼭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잎이, 새 잎이 이제 자라나와요. 자라나면서 이 새 잎에서 꽃이 나오는 거예요. 꽃대가. 지금 여기 꽃대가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잎이 꽃대가 나와요. 그리고 이렇게 꽃대 먼저 나왔던 것들은 밭도 좀 잘 잘라주고요. 밭들 이렇게 길게 나오지 않게 실이. 예.
어, 이것도 지금 사실은 이 잎도 지금 다 폈어요. 그런데 우선은 그래도 음, 좀 허전하니까 그거는 그냥 놔두는데, 이제 이 가운데 잎이 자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. 이 잎이 자라야지 꽃대가 나와요. 그 이, 이 잎에서 꽃이 이렇게 자라면서 이 옆인데 지금 여기도 꽃대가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얘도 이제 얘도 이제 여 뒤에 뭐 이렇게 그냥 큰 잎들이 있지 않으니까 얘도 이제 숨을 쉬면서 이제 잘 자랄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그 어느 정도 시간은 좀 걸리죠. 요거 한 달 되고 그 다음에 거름을 주면은 에, 그 다음서부터 이제 얘가 잘 자라면서 꽃이, 꽃대가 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꽃을 한번 피고 났는데 왜 꽃이 안 피냐고 그러실 때는 이런 관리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것도 제가 관리를 해준 거예요. 이거요. 이거 처음에 왔던 게 아니에요. 다시 한번 해가지고, 예, 다 찍어내고 다시 했더니 아이고 이거 떨어졌네. 너무 연한 게 이렇게 떨어져. 이건 이제 삽목을 하면 돼요. 그래서 요렇게, 예, 꽃을 하는데, 여기서도요. 이게 지금 요즘은 뭐 벌이 있지도 않은데 이렇게 열매가 열, 열매가 맺, 꽃, 꽃이 펴가지고 지면은 꽃이가 이렇게 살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거 꽃씨를 받으려고 제가 안 떨어뜨리는데, 이 또 꽃도 보면은 이 꽃을 따려고 보면 그 속에 오동통하니 있어요. 그래서 이건 따버리고, 네, 요거는 근데 이 꽃씨가 여무는 게요 한참 걸려요. 금방 안 걸려요. 이게 지금 단단해서 다 여무는 것 같아 아니에요. 아직도 한 달은 정도는 더 있어야, 한 달, 두 달 정도는 있어야 이 꽃이, 꽃 씨앗이 여물거든요. 그때, 그때 어, 이게 아주 누리누리할 때까지 봐주면 팍 터져서 다 도망가니까, 약간 이제 얘가 깜, 까무잡잡하니 이렇게 나갈 때 밑둥을 잘라서 어, 그릇, 깨끗한 그릇에다가 요거를 거기서 말리세요. 그러면 팍 터져도 그 안에서 있기 때문에 그걸 심으면 되거든요. 예. 요즘은 꽃대가 많이 이렇게 꽃씨앗이 많이 맺히더라고요. 근데 부비비비를 해주지 않는데도 이렇게 잘 맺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거는 진짜 안 따고 지금 어, 봐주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꽃대가 꽃이 피고 나서 지면은 어, 이렇게 안 보기 안 좋아요. 이걸, 이걸 보면 그 집이 꽃, 꽃 키우는 게 게으른 사람인지 아닌지 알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근데 저는 워낙 많아서요. 그냥 진짜 이거 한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 막 매일같이 잘라대도 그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, 이렇게 다 잘라주고, 예, 다 잘라주면 이렇게 깔끔해 보이잖아요. 그쵸? 예. 이것도 지금 영양제를 좀 더 줘야 돼요. 얘도 지금 싹이 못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.
예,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신 거 있고 꽃이 왜 안 피냐고 그렇게 하문을 하시니까 음, 제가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어, 여러분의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번에 어, 또 좋은 정보 또 알려드리고, 네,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감사합니다.